이번에 면접 봤는데 주말에 야간 근무인데 시급 더 챙겨주시면 안 되냐네요. 여섯 시간씩 일 근무인데. 근데 나는 내가 생각하는 이제 편의점의 시급의 기준은 난 진짜 딱 최저시급이 가장 나은 것 같아요. 그냥 가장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고깃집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노, 노동의 강도가 좀 세니까 더 받을 수 있다고 쳐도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최저시급이 가장 그냥 맞는 시급인 것 같아. 최저시급 준다니까 면접 보러 와서 똥 씹은 표정하고 갔어요. 아, 그러면 진짜 은정이 그때 그 똥 들고 던져야죠 그냥. 그러면 안 돼요. 네, 그러면 안 되고. 대구 쪽은 최저 안 준다고 신고하면 사장님들끼리 블랙리스트 올린대요. 근데 그게 진짜로 있나? 우리 의외로 우리 그 편의점 라이브 보시는 분들이나 다른 분들은 저거 없어. 대구에 있는 점주님 없어. 진짜 겁나 신기하지 않아요? 대구에 계신 점주님 없어. 나 진짜 있으면 물어보고 싶긴 해. 블랙리스트 패 같은 거 있다고들. 와, 김천에는 모두가 적이라 가지고 뭐 김천은 가능성 없음. 그냥 모두가 적임. 일 대 일 대 일 대 일임. 나는 우리 옆에 있는 그 편의점 사장님은 얼굴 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옆에 있는 사장님도 우리 얼굴 알 거란 말이야. 어쩌면 내 유튜브를 아실 수도 있어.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인사하면서 지내고 싶거든요. 근데 이게 <laughs> 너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그, 거, 그쪽 골목을 못 지나가요 저는. 저는 앞에 지에스 에이티엠 가서 입금합니다. 와, 그 반대로 이제 그분들은 또 그 생각하는 거 아니야? 아니, 저 사람 뭐 우리 편의점 또 뭐 알러 왔나? 이 생각할 수도 있잖아. 나는 그 너무 그런 게 싫어요. 내가 이 뭔가 뭐라 해야 되지? 그 걱정이 너무 커 나는. 내가 만약 그런 행동을 했었을 때, 아, 이, 사, 이 사람이 이제 나를 뭐 약간 좀 뭐 안 좋은 마음이 있으면 어떡하지? 이런 느낌? 사장도 그렇게 알지도 몰라요. 저 씨이오 사장은 매, 맨날 오는 거야. <laughs> 그니까 아니 저는 진짜 남에게 뭔가 조금이라도 피해를 준다 이 생각이 드는 순간 저는 아무것도 못해요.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영상을 찍을 때도 카메라 바로 이렇게 숨기는 이유가, 아, 이 사람한테 괜히 그냥 또 뭐 피해갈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당당히 영상을 못 찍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혼자 있을 때 막 이렇게 떠드는 거지. 제 편의점 근방에 편의점 몇 개 있냐고요? 현재는 원래 두 개 있었어요. 두 개. 지에스랑 세븐 있었는데 지에스가 망했어요. 지에스가 십오 년 정도 운영을 하셨는데, 예, 그 지에스가 오토였어. 오토. 근데 내가 봤을 때 최저시급 안 주신 것 같아. 스물네 시간 오토로 돌렸는데 정리하셨더라고. 아니 김천에는 없음. 농협이 있는데 농협 본 그 지점만 돼요. 본점인가 뭐. 어쨌든 결론은 나는 좀 뭔가 내가 이쪽 길을 지나갔을 때 이 사장님이 나에 대해서 아 전만 또 우리 편의점 뭐 객수 확인하러 오나 이런 생각이 들까봐 그쪽 길로 안 가. 사실 갈 일이 없긴 한데 그냥 아니 자꾸 눈 마주쳐서 너무 좀 부담스러워요. 솔직히 말하면. <laughs> 지나가다가 자꾸 눈 마주쳐. 솔직히 말하면은 그쪽에 있는 편의점 제외하고는 진짜 동네 인싸입니다. 그냥 바깥에 나가면 다 아시는 분이야. 길 가다가 인사하고 이래요. 나중에 어? 김천 시장 나가봐? 장난이고요. 선모님은 근무한 시간 시급으로 따지면 일만 오천 원 정도 챙겨 가실 수 있으시나요? 진짜 그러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. 진짜로 나 그러면 좋겠어요. 출발 나 한 내 시급 칠천 원 될걸요? 우리 알바생들은 다 최저시급 챙겨주고 있고 이래가지고 어? 난 칠천 원 될 거야 나는. 근데 슈발 우리 형이 어? 우리 형은 최저시급 다 챙겨가요 지금. 근데 이제 그냥 급여에 대해서 좀 신경을 안 쓰려고요. 기본급여 받으면서 플러스 알파로 내가 방송, 유튜브, 또 주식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더 스스로 개인적으로 이제 성장을 하면서 좀 자산을 부풀리는 게 나은, 나, 나은 것 같아. 괜히 이런 기본급에 대해서 계속 신경 쓰고 이렇게 시, 뭐 좀 스트레스 받을 바에 형이 좀 더 가지라 하고 그냥 내가 이렇게 좀 자발적으로 돈 벌 수 있는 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게 백날 첫날 이렇게 생각을 해봤자 달라진 거 없어요. 어쨌든 형도 고생을 하고 있고, 일주일에 사오만 그때는 이거는 현재 제가 이제 적금을 과하게 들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여윳돈을 조금 더 빼놓으면 상관이 없는데, 제가 돈을 모으고 싶다, 이게 너무 강박이 들었거든요. 제가 강박이 드는 순간부터는 이제 그때부터는 완전 그냥 진짜 지독하게 돈을 모으거든요. 거의 안 씁니다. 그리고 주말에 그냥 여자친구랑 밥 먹으면서는 쓰고, 이제 주 육 일을 일하니까 육 일 동안에는 돈을 아낄 수가 있더라고. 또 엄마의 그 훈지, 훈한 지원 같은 걸 많이 해주시니까 그런 거 먹으면서 또 이제 어, 배 채우고 또 이제 팩이 먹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일주일에 만 원도 안 쓰더라고요. 근데 이게 자취하면서 솔직히 말하면 쉽지가 않거든요. 자취생들은 그냥 숨만 쉬어도 돈이에요, 솔직히. 저 목표가 있어요. 시청자가 백 명 되잖아? 저 지금 방송한다고 막 까불던 시기가 <laughs> 다섯 번 정도 있었단 말이에요. 다섯 번. 그때마다 이제 컴퓨터를 한 삼백만짜리 사요. 이번에 제일 저, 그 사무실에 있을 때 제일 적게 산 게 이백만짜리였는데, 근데 나는 컴퓨터에 대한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방송이 약간 좀 컴퓨터를 사기 전에는 엄청 잘 돼요. 막 승승장구해. 시청자도 막 열 명씩 열 명씩 계속 늘고 엄청 잘 돼. 컴퓨터만 이제 사는 순간 시청자가 어느 순간 <laughs> 툭툭툭툭툭 깎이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가 옛날에 나보고 뭐라고 했냐면은, 야 너는 컴퓨터로 단타 치냐고, 어? 근데 왜 자꾸 손실이냐고. 아 진짜 근데 컴퓨터 살 때마다 방송이 안 돼요. 아 이게 나랑 안 맞나 봐요, 컴퓨터. 제가 컴퓨터 지금 다섯 번 샀는데 다섯 번 다 팔았어요. 지금 이거 보이시나? 이거? 이거 컴퓨터? 저것도 바퀴벌레 살던 집에서 제가 방송하려고 샀던 컴퓨터예요. <laughs> 저것도, 저것도 형한테 떨이로 팔았어요. 메이플 하나 쓰고 있잖아 지금. 어쨌든 그래요. 목표를 그냥 백 명으로 잡는데 백 명이 넘으면 이제 컴퓨터 사는 건데, 그때는 사도 되지 않을까 싶고. 이게 컴퓨터 일 년 정도 됐을걸요? 아, 이 년 됐다, 이 년. 내가 바퀴벌레 때부터 샀으니까. 제가 친구랑 이야기를 하면은 무슨 이야기를 자주 하냐면요, 인생에서 제 운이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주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. 이 운이라는 게 순서가 있는 것 같아요. 언제 오냐. 그리고 와도, 운이 와도 못 잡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운도 있고, 나 같은 경우도 뭔가 좀 한 번은 왔지 않나 싶기도 하고. 제가 이 말을 왜 꺼냈냐면은, 이 성공이라는 그 기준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, 내가 원하는, 어, 유튜브 하면서 이제 성공하고 싶었잖아요. 내가 원하는 게 성공의 터닝 포인트가 아니라 뜬금없는 것들로 성공하는 경우도 대다수라더라고. 그런 것도 있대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갑자기 이제 뭐 방송 유튜브를 하다가 그냥 이제 방송으로 바꿨는데 방송이 개떡상해가지고 엄청 많이 돈을 벌고, 아니면 이제 뭐 주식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그냥 코인을 했는데 코인에서 더 떡상하고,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원하는 걸 해서 성공하는 것보다 그냥 갑자기 내가 그냥 뭐 아무거나 시도를 했는데 그걸로 성공한 사람들이 조금 있다는 거지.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. 그래서 저 제가 이제 제 말의 결론은, 난 로또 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로또는 안 사고 있는데 돈 아까워서 그냥 어떤 날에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, 오늘 로또 살까? 이런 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제 그냥 로또 하나 딱 샀는데 일 등 로또 될 것 같아요. 나는. 수수님 그 방구석에 바퀴벌레 나오니까 조심하세요. 그거 제가 뿌릴 테니까. 그리고 이것저것 한다는 게 진짜 나쁜 건 아닌 것 같아. 이 조, 도전이라는 게 젊으면 젊을수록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십 대 때 도전 진짜 많이 하는 거 나는 무조건 좋다 생각해. 그래서 저도 뭐 후회되는 건 없는데 이것저것 해보니까 이제 할, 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그 폭들이 엄청 좁아져요. 하나씩 이렇게 조금씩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길로 가는 그런 길이 되는 거고, 넓게 하다가 이리 저이고 저리 치고 해봐야지만 이 좁아지면서 좀 단단해지는 것 같아. 사실 기대 안 합니다. 로또요? 나는 기대하는데. <laughs> 로또는 아까워요. 나는 내, 내 기준에서 진짜 아까워. 차라리 그 로또 한 일주일에 오천 원씩 계속 살 바에 주식에 오천 원씩 넣어요. 그냥. 건강검진 안 하냐고요? 건강검진 하면 돈 들잖아요. 난 요새 한 푼 쓰기도 아까워가지고 아직 뭐 내 몸에 대해서 뭐 공, 이상 병들이 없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죠. 진짜 아프다 싶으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뭐 병원에 가야 되지 않나. 사실 그때는 근데 돌아가면 좀 늦었지. 근데 근데 지금은 민간요법으로는 좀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또 그리고 뭐 편의점 하면서 뭐 이제 힘들다고 하는 것도 하면 안 돼. 다른 분들 뭐 스무 시간 하는 사람도 많고 이러니까 그분들에 대한 배려가 아니지 나는. 선머니 오늘 휴무라 치킨 각인데 추천해줘요. 아, 치킨? 치킨 얘기 왜 꺼내시지? 나도 치킨 먹고 싶네. 멕시카나 후라이드 어때요? 멕시카나 후라이드?